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은 어제보다 기온이 낮아져 춥겠습니다. 건조특보가 이어지며 대기도 매우 건조한 가운데 바람도 강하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유하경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절기 우수인 오늘은 어제보다 더 따뜻하게 입고 나가셔야겠습니다. 북서쪽에서 내려온 찬 공기의 영향으로 아침 기온이 영하권으로 내려갔는데요. 현재 대구의 기온은 영하 2도, 포항도 영하 2도, 안동은 영하 5도로 대부분 지역에서 기온이 어제보다 낮아졌습니다. 특히 경북 북동산지를 중심으로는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아침 기온이 영하 10도까지 뚝 떨어진 곳도 있는데요. 오늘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 춥겠습니다. 날도 춥지만 대기의 건조함도 극심합니다. 현재 대구와 일부 경북 내륙, 경북 동해안에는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대부분 지역에서 대기가 건조한 가운데 내일까지 바람도 순간풍속 시속 55km 내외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특히 차고 건조한 바람이 불면서 화재 위험도 높아지니까요. 불씨 관리에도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날은 맑지만 계속해서 평년보다 낮은 기온이 이어지겠고요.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종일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민선 지방자치제가 도입된 지 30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지방정부의 정책 결정 권한은 여전히 미약하고 지방정부 안에서도 광역과 기초 간의 역할 분담과 정책 공조가 원활하지 못하다는 지적도 많았는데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경상북도와 도내 시군들이 정례협의체를 출범하고 운영에 들어갑니다. 엄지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북도지사와 도내 22개 시군단체장이 마주 앉았습니다. 그동안 부정기적으로 진행되던 경상북도와 시군 간 정책협의 테이블을 정례화하는 데 합의하고 경상북도 지방정부 협력회의를 출범시키기로 한 겁니다. 경북도지사와 경북시장군수협의회장이 공동의장을 맡고 국책사업 등 주요 현안부터 지방소멸, 재난안전 등 공통의제까지 협력이 필요한 모든 정책들을 논의 테이블에 올리기로 했습니다. 회의는 분기별로 한 번씩 1년에 4번은 열어 합의된 정책에 대한 후속 조치까지 챙깁니다. 이철우 지사는 이번 정책협의체의 성공 여부는 경상북도와 시군 간 대등한 관계 설정에 달렸다며 시장 군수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수평적 관계, 똑같은 대등한 입장에서 회의를 하고 안건을 처리하면은 훨씬 효율적이라 생각합니다. 협의를 통해서 경상북도 안을 모든 걸 단일체로 움직이겠다.
이를 위해 안건 제한 건수와 비중을 경상북도와 시장군수 협의회가 반반씩 균등하게 가져가기로 했습니다.
그동안에는 우리 경상북도 시군 간에 주로 이렇게 협력회의가 되면 시군에서도 그 정책 건의 사항을 좀 만들고 도하고 이렇게 협의하면 소통은 더 잘 이루어질 것이라고.
이번 첫 회의에서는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 성공 개최를 위한 공동협력 결의문을 채택하고 농업 대전환의 지속 추진 등 경상북도와 시군 간 이견이 없는 안건들이 먼저 논의됐습니다. 다만 지난해 대구 경북 행정통합을 비롯해 대구 취수원 안동댐 이전 등을 놓고 도와 시군 간 잡음이 유난히 많았던 만큼 앞으로 협력회의가 이런 갈등 사안들에 대해서도 유의미한 역할을 해낼지 관심이 쏠릴 것으로 보입니다. MBC NEWS 엄지원입니다.
경상북도 등 전국 9개 시도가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 시범 지역에 포함됨에 따라 도내 22개 시군에서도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이 개시됐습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실물 주민등록증과 동일한 법적 효력이 있으며 실물 주민등록증을 가지고 주민등록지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발급받으면 됩니다. QR코드를 통한 발급과 IC칩이 내장된 주민등록증 발급 두 가지가 있으며 QR코드를 이용한 발급은 무료로 유효기간은 3년입니다. 한전 KPS는 한국전력의 계열사로 지난 수십 년 동안 원자력 발전소의 유지보수 업무를 도맡아온 공기업입니다. 그런데 한수원이 발전정비 분야의 경쟁력 강화를 이유로 원전의 경상정비 분야에 대해 민간기업 외주 비율을 갈수록 높여가고 있는데 원전정비 업무의 민간 외주 확대가 원전 안전을 위협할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전 KPS는 한국전력이 출자한 공기업으로 지난 1980년대부터 원자력 발전소의 설비를 전문적으로 정비 보수하는 업무를 도맡아 왔습니다. 원전의 정기적인 계획 예방 정비 작업에 투입되고 불시에 원전 사고가 날 경우에도 고장난 설비를 수리하고 정비하는 업무를 수행해 왔습니다. 그런데 지난해부터 한빛원전 2발전소에서 한전 KPS의 경상정비 물량을 줄이고 20%의 물량을 민간업체 두 곳에 맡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원전의 경상정비는 엄격한 안전관리가 필수인데 민간 분야로의 외주화가 확대될 경우 자칫 부실 정비로 이어질 수 있다며 반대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원전 정비 업무는 고도의 이제 기술이 포함된 업무들이 대부분의 업무입니다. 근데 민간에 넘어가게 되면 그런 부분들이 열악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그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정비 품질이 담보되지 못하면 우리 발전 정비 업무에 큰 위험을 초래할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이에 대해 한수원은 정부 지침에 따라 이미 지난 2005년부터 발전 정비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원전 정비 분야의 민간 기업의 참여를 확대해왔다고 밝혔습니다. 또 국내 원전의 경상정비 업무는 한전 KPS를 포함해 6개 정비업체가 수행하고 있는데 원자력 품질 보증 프로그램에 따라 전문성도 입증됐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전국의 원전에서 경상정비 업무의 민간 기업 외주화가 빠른 속도로 확대될 경우 원전 안전을 담보할 수 없다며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상정비 업무가 외주화가 되면은 월성 원전도 확대될 수 있고 고리, 새울 발전소까지 확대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제2의 후쿠시마 사태 정비 불량으로 엄청난 재앙이 닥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근본부터 막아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한편 한수원은 앞으로도 원전 정비 전문업체의 육성과 다원화를 위해 힘쓰겠다고 밝혀 원전의 경상정비 업무의 외주화를 둘러싼 논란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NEWS 김형일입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정부 추천으로 이강근 서울대 지구환경과학부 교수를 3년 임기 비상임위원으로 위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강근 교수는 지질 지진 분야 전문가로 포항지진 정부조사연구단 단장, 대한지질학회 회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원안위는 위원장과 사무처장 등 상임위원 2명과 나머지 비상임위원 7명으로 구성되며 위원은 원자력 안전에 관해 법에서 정한 사항을 심의 의결합니다. 오늘은 코로나19 확진자가 대구에서 처음 발생한 지 5년째를 맞는 날입니다. 코로나가 일상을 송두리째 무너뜨리는 참상을 생생히 목격한 이후 신종 감염병에 제대로 대처해야 한다는 자성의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는데요. 감염병에 대처할 수 있는 인프라는 여전히 취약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박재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20년 2월 18일 대구에서 코로나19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신천지 교회와 요양병원 등을 중심으로 집단 감염이 폭증했습니다.
공공이 주관하는 모든 행사를 취소하고 민간 행사에 대해서도 취소를 권고키로 하였습니다.
상급 종합병원 응급실이 문을 닫고 병상과 의료 인력 부족 등으로 의료 시스템이 붕괴 직전까지 내몰렸습니다. 감염 예방의 수단인 마스크마저 부족해 혼란과 불안이 확산했습니다. 코로나19 의료 공백으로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숨진 정유엽 군을 비롯해 가족의 마지막을 함께하지 못한 절박한 사연도 셀 수 없습니다. 그 혼돈 속에서 장애인과 노인 등 사회적 약자에 대한 돌봄은 방치됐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5년이 지난 지금은 나아졌을까?
지역 보건의료 전문가들은 신종 감염병이 발생하면 코로나19 대유행 때보다 더 심각할 수 있다고 현 실태를 진단합니다.
지금은 그 대응력, 또 의사결정의 속도, 또 시민들의 참여, 또 그 경험치의 유지 이런 게 전체적으로 다 떨어져 있다. 다시 이제 이런 상황들이 생기면 5년 전보다 더 나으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한 2027년까지 칠곡 경북대 병원 터 안에 만들기로 결정된 감염병 전문병원은 사업비 문제 등의 이유로 아직 첫 삽도 뜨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역 공공의료에 구멍이 생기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옵니다. 권영진 전 대구시장의 제2의료원 설립 약속과는 달리 홍준표 시장은 기존의 대구의료원의 기능 강화에 예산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부족하다는 지적입니다. 특히 1년 넘게 이어지는 의료대란 무방비에 전무한 감염병 대응 돌봄 정책, 불통, 독단, 독선으로 시민 참여를 기대하기 어려운 점도 문제라고 시민사회는 비판합니다.
이럴 때 신종 감염병이 발생하면 대구시가 그때도 최고 백신은 시민 참여라고 한들 누가 대구시를 컨트롤 타워라며 전적으로 신뢰하고 따를지 대단히 의문스러워 홍 시장과 대구시가 이를 심각하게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 유행 당시에 참혹했던 경험을 되새기고 지금부터라도 시민과 함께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고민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MBC NEWS 박재영입니다.
해양사고로 인한 사망 실종자 대부분이 구명조끼를 착용하지 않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이 최근 5년간 발생한 어선사고를 분석한 결과 사망 실종자 192명 가운데 82%인 157명이 구명조끼를 착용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어선안전조업법 시행규칙을 개정해 오는 10월 19일부터는 어선 승선 인원이 2명 이하인 경우에도 구명조끼 상시 착용을 의무화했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의 수출과 수입, 무역 수지가 모두 큰 폭으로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 본부 세관에 따르면 지난달 대구와 경북 지역의 수출은 지난해 1월보다 18.6% 감소한 33억 9천만 달러, 수입은 24% 감소한 17억 달러로 무역 수지는 12.4% 감소한 16억 9천만 달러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대구 지역 1월 수출은 28.6% 감소한 5억 1천만 달러, 경북은 16.2% 감소한 28억 달러였습니다. 울진군은 저출생 극복을 위해 올 하반기부터 두 자녀 이상 가정에 다자녀 유공수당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자녀 수당은 12살까지 첫째 아이는 월 5만 원, 둘째 이상은 월 10만 원을 지급합니다. 울진군은 이 밖에도 저출생 극복을 위한 의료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군 의료원 응급실과 분만실을 연중 24시간 운영합니다.
경상북도 선거관리위원회는 3월 5일 실시하는 제1회 전국 동시 새마을금고 이사장 선거의 후보자 등록 신청을 오늘부터 이틀간 접수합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경북 104개를 포함해 전국 1,100여 개 새마을금고의 대표자를 선출하게 됩니다. 후보자로 등록하려면 후보자 등록 서류와 피선거권에 관한 서류 등을 제출하고 700만 원 이상 1,000만 원 이내의 기탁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국민의힘 김정재 국회의원이 산업통상자원부와 기획재정부 등에 공문을 보내 포항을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으로 지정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김정재 의원은 지역 주력 산업인 철강업과 2차 전지 산업이 대내외적인 여건으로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 만큼 정부의 조속한 지원이 이루어져야 한다며 이같이 건의했습니다. 또 국회의원으로서 국회 차원에서도 입법, 예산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국을 염려하는 대구지방 변호사 모임은 성명을 내고 헌법재판소가 변론기일 횟수와 증인 신문 시간을 제한하는 등 방어권을 침해하고 공정한 재판을 저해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탄핵 심판 과정이 공정하고 투명해야 정당성을 인정받을 수 있고 의혹을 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성명에는 대구 전체 변호사 800여 명 가운데 약 15%에 해당하는 126명이 참여했습니다. 울진군은 화장시설인 울진군립 추모원에서 고장이나 예약 완료 등으로 화장이 지연될 경우 장례 비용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원 금액은 장례식장 빈소 사용료와 안치료로 1인당 최대 100만 원이며 읍면사무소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절기 우수인 오늘은 어제보다 더 따뜻하게 입고 나가셔야겠습니다. 북서쪽에서 내려온 찬 공기의 영향으로 아침 기온이 영하권으로 내려갔는데요. 현재 대구와 포항의 기온은 영하 2도, 안동은 영하 5도로 어제보다 대부분 지역에서 기온이 낮아졌습니다. 특히 경북 북동산지를 중심으로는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기온이 영하 10도까지 뚝 떨어진 곳도 있는데요. 오늘 바람까지 강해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 매우 춥겠습니다. 날도 춥지만 대기의 건조함도 극심합니다. 현재 대구와 일부 경북 내륙, 경북 동해안에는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대부분 지역에서 대기가 건조한 가운데 내일까지 바람이 순간풍속 시속 55km 내외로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특히 당분간 차고 건조한 바람이 이어지며 화재 위험도 높아 불씨 관리에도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대체로 맑겠고요. 울릉도와 독도에는 눈이 내리겠습니다. 미세먼지는 좋음 수준 예상되는데요. 먼바다를 중심으로 현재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0.5m에서 최고 2.5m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영하 2도, 김천은 영하 5도로 어제보다 2, 3도가량 낮은데요. 낮 기온은 대구와 김천 모두 5도 전망됩니다. 오늘 안동의 현재 기온은 영하 5도, 청송은 영하 7도로 어제보다 낮고요. 낮에는 안동 3도, 청송은 2도 예상됩니다. 포항의 아침 기온은 영하 2도로 출발해 낮에는 5도 전망됩니다. 이번 주 날은 맑지만 계속해서 평년보다 낮은 기온이 이어지겠고요. 바람도 종일 강하게 불어서 더 기온은 낮게 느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투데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